네, 안녕하십니까. 공냉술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습공기 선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습공기 선도란 공기의 상태 변화를 좀 더 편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선도입니다. 이 습공기 선도에서는 저희가 저번 시간에 배운 공기의 상태, 건구온도, 습구온도, 노점온도 등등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건구온도입니다. 저희가 흔히 말하는 그냥 온도, 일상에서의 온도가 건구온도이고, 여기 보시면 이 작은 게 건구온도 표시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온도가 높아지는 건구온도 선이고, 그 다음 습구온도, 습구온도 선 보시면 여기 있는 이 각 숫자들이 습구온도입니다. 그래서 세로선을 그어 보시면 이 아래 건구온도 선과 일치하고, 만약에 이러한 점에 상태 A의 공기가 있다고 쳤을 때 이 A의 습구 온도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 점선 보시면은 이렇게 점선이 나 있습니다. 이 점선을 따라가면 대략 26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 이 26이 이 상태 A점의 습구 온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노점 온도 보겠습니다. 노점 온도는 똑같이 이 숫자들을 사용하긴 하지만 습구 온도는 이렇게 대각선이었다면 노점 온도는 가로로 읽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 이러한 점에 공기가 있다고 치면 이렇게 읽으면 습구온도, 대각선이 습구온도가 되고, 가로로 읽으시면 이게 노점 온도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절대습도 해가지고 여기 보이시는 0.001234 이렇게 이게 절대온도 축입니다. 그래서 읽을 때는 가로로 읽으셔야겠죠. 이게 현재 이 가로축이 건구온도 선이고 읽을 때는 세로로 읽으셔야 됩니다. 상태점이 여기다. 그러면 세로로 내려왔을 때 뭐 30 몇 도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상대습도입니다. 상대습도는 여기 보이시면은 이렇게 우상향 곡선으로 되어 있는 게 상대습도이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35%, 60%, 90%. 그리고 이 끝에가 상대습도가 100%인 지점. 그럼 당연히 이쪽이 이제 0%. 그 다음 엔탈피. 자, 엔탈피는 여기 적혀 있습니다. 이 선이 엔탈피 선이고, 읽을 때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읽습니다. 그럼 자세히 보시면 이 습구온도 점선, 이 습구온도선과 엔탈피 선이 거의 평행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나중에 이따가 난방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현열비입니다. 현열비는 항상 1보다 작고 이 가운데 점에서부터 현열비가 0.7로 계산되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 선이 이 가운데 점에서 현열비, 이거를 SHF 선이라고 하고, 이 선을 나중에 공기의 상태를 계산할 때 쓰이게 됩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습공기 선도는 실기시험에서 아주 중요한, 반드시 항상 매 회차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라서 지금 조금 필기시험에 나오는 것보다 약간 과하게 공부를 하시더라도 지금 확실하게 공부해 놓으시면은 필기시험에 나오는 습공기선도 문제도 다 맞추고 나중에 그러니까 필기시험에 나오는 습공기선도 문제 다 맞추고 실기시험에 나중에 준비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준비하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 공부할 때 조금 개념을 확실하게 잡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가운데점에서 계산된 현열비 값으로 그은 선이 SHF 선이 됩니다. 이거는 필기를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알아만 두시면 됩니다. 다음 열수분비 해서 보시면 이걸 통해서 열수분비를 계산해서 이 습공기 선도에 활용할 수 있는 열수분비까지 해서 총 8가지. 그리고 이거 빠뜨렸네요. 비체적. 이 건구온도 밑에 보이시는 요것들, 요 숫자들, 이게 비체적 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9가지 정도 알아보았는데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습공기 선도에서 뭐 구할 수 없는 값은 하면서 여기 있는 숫자들 외에 다른 게 뭐가 나오겠죠. 다른 단어가. 그래서 습공기 선도에서 알 수 있는 것들 이렇게 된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최대한 많은 색깔을 사용해서 각각 한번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좀 길게, 자, 이렇게 세로로 읽는 게 건구온도, 그 다음 자, 가로로 읽으면 이게 절대습도, 그 다음 이 대각선 우상향 곡선이 상대습도, 자, 좌상향 대각선이 습구온도, 그 다음 똑같이 가로선이지만 노점 온도, 그 다음 좀 눈에 띄는 색깔이 노란색이 잘 보일까요? 자, 똑같이 해서 자, 노란색은 엔탈피 값을 읽을 때 사용되고, 네, 우선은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제가 좀 지저분하게 표시했는데 여러분들은 조금 뭐 선을 한두 개만 그어서 표시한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 엔탈피 습공기 선도에는 진짜로 표현해야 되는 값들이 있습니다. 값이라기보다는 자, 습공기 선도를 보시면 당장 필기 시험에 쓰이는 것은 건구온도와 절대습도입니다. 만약에 이 한 중간에 어떤 상태점이 있다고 쳤을 때 우측으로 가면 당연히 가열이 되겠습니다. 글씨가 보라색으로 할까요? 보라색이 가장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굵기를 좀 키워서 네, 우측으로 가면 가열, 좌측으로 가면 냉각, 위로 가면 가습, 아래쪽으로 가면 감습 또는 제습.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선 냉각 과정입니다. 자, 냉각 과정은 항상 제습이 같이 일어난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냉각의 원리에 의해서 어쩔 수 없는 나중에 추후에 배우게 될 증발기입니다. 이 증발기에는 냉수 코일이 지나가고 뜨거운 공기가 들어와서 열교환을 통해서 이 냉수 코일이 이 공기의 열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차가워지고 또 이 공기에는 당연히 습도가 많겠죠. 여름철에 냉각을 한다고 치면은, 냉방을 하면, 그러면은 유리컵에, 차가운 유리컵에 그 결로 현상이 생기듯이 똑같이 이 냉각 코일에도 물방울이, 공기 중에 물방울이 맺혀서 떨어지게 되고, 저희 에어컨 보시면은 물 빼주는 호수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냉각의 원리에 의해서 당연히 냉각 과정은 제습이 함께 일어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냉각 과정은 좌하향, 왼쪽 대각선 밑으로 냉각 과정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 가열 과정은 가열과 가습이 따로입니다. 그냥 가열만 해주면 너무 건조해지기 때문에 가열을 해준 후에 자, 위쪽으로 가면 가습이죠. 가습을 해주게 됩니다. 이 화살표의 방향은 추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하나 더 설명할 게, 자, 열에는 현열과 잠열이 있다고 했습니다. 현열은 QS 보통 이렇게 표현하고 잠열은 QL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공식을 먼저 보시면 제가 저번 시간에 현열은 온도 변화에 쓰이고 잠열은 상태 변화에 쓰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R을 보시면 이게 잠열 상수입니다. 이미 정해져 있는 공기의 경우 2501 상수이고 이 CP는 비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아시는 분들은 되게 쉬운 공식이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좀 되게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M은 질량입니다. 그래서 뭐 말로 설명을 드리면 얼마만큼의 질량을 몇 도만큼 변화시키는데 필요한 열량이 얼마다 라는 것을 계산하기 위한 공식입니다. 잠열 같은 경우에도 습도를 그러니까 얼마만큼 무게의 질량을 습도 변화시키는데 얼마만큼 에너지가 필요하냐, 이런 공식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딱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 습공기 선도에서 현열은 가로, 잠열은 세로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자, 만약에 이렇게 가로의 1번 상태에서 2번 상태로 변화했다. 근데 이 높낮이의 변화는 전혀 없이 수평으로 가로로 상태 변화가 일어나면 현열 변화는 전혀, 잠열 변화가 전혀 없고 현열 변화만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세로로 상태가 변하게 되면은 현열 변화는 전혀 없고 잠열 변화만 일어난 것입니다. 이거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 하면 냉각 과정은 대각선 아래로 항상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 가로 현열 변화와 세로 잠열 변화, 이 두 가지 모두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난방 과정은 단순 가열이기 때문에 습도의 변화가 없고, 그 말은 잠열 변화도 전혀 없다. 그러면은 현열 변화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